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은요, 오래간만에 노래를 가지고 왔습니다. 노래는요, ピエロのソネット라는 노래고요. 원래 그 피에로 한자로 써져 있잖아요. 여기에서 한자는 도케시예요. 도케시는 광대지만 일본어 노래를 보시면 한자를 쓰고 내가 뜻하는 바를 넣을 때는 좀 다르게 읽는 경우가 좀 있어서 그런 거 좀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사 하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道化師のソネット라고 읽어야 되지만 제목으로는 그냥 ピエロのソネット라고 읽었죠. ソネット라는 거는 영시이고요. 그러니까 14행으로 되어 있는 사랑의 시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피에로의 사랑의 시라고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가사 1절부터 하나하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가사네요. 笑ってよ君のために 웃어요. 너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자네를 위해서. 그래서 君라고 하는 거는 나보다 조금 어린 사람들이나 나보다 좀 낮은 사람들한테 자네 뭐 이렇게 하죠. 만약에 예를 들어 제가 부장님이다. 그런데 신입사원 때는 자네는 어디에 사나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때 君は 예, 그렇게 물어볼 수 있겠네요. 笑ってよ 웃어요. 君のために니까요. 웃어요. 당신을 위해서, 자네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笑ってよ僕のために 웃어요. 나를 위해서. 僕라고 하면 보통 남자분들이 많이 쓰죠. 僕죠. 예, 나, 예, 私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나를 위해서, 웃어요. 나를 위해서. 僕たちは小さな船に僕たちは 하면 우리들은, 僕たちは 우리들은 小さな船に小さい船 아니고 小さな船로 가서요. 자그마한이라는 약간 동화적인 표현을 썼네요. 자그마한 배에 悲しみという 예, 슬픔이라고 하는, 쓸 때는 いう로 쓰고요. 발음할 때는 いう도 괜찮고 ゆ도 괜찮죠. 그래서 悲しみという荷物を積んで 예, 짐을 싣고서네요. 자, 다시 보시면 웃어요 당신을 위해서, 웃어요 나를 위해서, 우리들은 자그마한 배에 슬픔이라고 하는 짐을 싣고서네요. 時の流れを下ってゆく時の流れ 하면 시간의 흐름이죠. 下ってゆく下る 하면 약간 내려가는 건데요. 보통 강물은 위에서 아래로 이제 흐르니까 아마 요런 표현을 쓴 것 같아요. 시간의 흐름에 이렇게 흘러가는, 예, 내려가는 船人たちのようだね船人라고 하면 뱃사람들이죠. 뱃사람들 같네. 뱃사람들 같네. 何々のようだ 뭐뭐 같다네요.
자, 君のその小さな手には 당신의 그 자그마한 손에는 이네요. 자그마한 손에는 持ちきれないほどの悲しみを持ちきれない 하면 다 전부 들을 수 없는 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何々きれない 하면은요. 예를 들면 食べきれる 하면 전부 다 먹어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다 먹어버리는 거에 부정이니까 다 먹지 못하는 이라는 의미가 되는 것처럼 持ちきれない 하면 다 들지 못하는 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당신의 그 자그마한 손에는 다 들지 못하는 정도의 悲しみを 그런 슬픔을 せめて 적어도 笑顔が救うのなら 이 웃는 얼굴이 구해준다면 救う 하면 구하다죠. 구해준다면 僕はピエロになれるよ 나는요 피에로가 될 수 있어요 라는 거죠. なる何々になる 하면은요 무엇 무엇이 되단데 なれる니까요 가능형이 됐네요. 그래서 나는 피에로가 될 수 있어요. 또는 道化師になれるよ가 되는 거가 사실은 맞지만 노래에서는 그냥 여기서 피에로라고 했네요. 자, 다시 보실게요. 윗줄부터 다시 보실게요. 君のその小さな手には부터요. 당신의 그 자그마한 손에는 전부 다 들 수 없는 정도의 슬픔을 적어도 웃는 얼굴이 구해준다면 나는 피에로가 될 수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笑ってよ君のために 웃어요 당신을 위해서. 笑ってよ僕のために 웃어요 나를 위해서. きっときっと 반드시네요. 반드시 誰もが同じ川のほとりを歩いている 예, 분명히 누군가가 같은 강가네요. ほとり 하면은 강가를 같은 강가를 걷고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약간 위로의 노래네요. 자, 그럼 2절로 가보실까요? 자, 2절 쪽으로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줄부터 다시 가실게요. 僕らは別々の山を네요. 別々 하면은 따로따로 뭐 이거죠. 예, 우리들은 따로따로의 이 산을, 예, 각각의 산을 それぞれの高さ目指して니까요. それぞれ도 뭐 각각이죠. 각각의 高さ 하면 높이예요. 높이를 目指す 하면은 약간 목표로 두고 그쪽으로 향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 別々하고 それぞれ를 나누실 때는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면 別々 하면 따로따로라는 의미가 돼요. 예를 들어서 비닐 안에다가 뭔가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따뜻한 거하고 차가운 거 나눌 때는 각각 할 때는 別々가 되고요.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뭐 성격이 뭐 다로 뭐 지금 좀 다 각각이에요 할 때는 뭐 性格がそれぞれ 이렇게 나눌 수 있으니까요. 조금 다른 뉘앙스가 있겠네요. 자, 다시 보실게요. 우리들은 각각의 산을 또 각각의 높이를 그 목표로 두고 息をつかずに息をつく 하면 숨을 고르다잖아요. 숨을 고르지 않고 登ってゆく 올라가는 山人たちのようだね라고 했어요. 산 사람들 같네 라고 했네요. 자, 다시 보시면 숨을 고르지 않고 올라가는 산 사람들 같네. 君のその小さな腕に네요. 腕 하면 팔이죠. 그래서 너의 그 자그마한 팔에 支えきれない, 여기 きれない 또 나왔네요. 支える는 지탱하다인데요. 지탱할 수 없는, 다 지탱할 수 없는 ほどの 그 정도의 悲しみを 그런 슬픔을 せめて 적어도 笑顔が救うのなら 이 웃음이 구해준다면 僕はピエロになろう 예, 나는 피에로가 될 거야 라고 했네요. 笑ってよ君のために 웃어요 너를 위해서, 예, 자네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笑ってよ僕のために 웃어요 나를 위해서. いつか 언젠가, 여기서 真実라고 아니고요. 本当に라고 노래를 했어요. 本当に 일본에서는 이렇게 자신이 이야기하고 싶은 한자가 있고 그 다음에 정말로 얘기하고 싶은 표현이 있다면 1+1으로 <laughs> 이렇게 쓰고 다르게 읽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本当に라고 읽었네요. 本当 하면 정말이라는 뜻이죠. 언젠가 정말로 笑いながら 땡땡 ながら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죠. 언젠가 정말 웃으면서 話せる話す 말하다의 가능형이에요. 말할 수 있는 日が来るから 말할 수 있는 날이 올 테니까가 되겠네요. 자, 다시 보실게요. 언젠가 정말, 정말로, 언젠가 정말로 웃으면서 말할 수 있는 날이 올 테니까. 웃어요 당신을 위해서, 웃어요 나를 위해서, 웃어요 당신을 위해서, 웃어요 나를 위해서라는 노래였습니다. 자, 그러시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